자, 중국이 무비자 단체 관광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이 관련주들이 왜 바로 안 움직이냐 라고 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2026년 6월 30일까지입니다. 아직 굉장히 많은 기간이 남았고 중국이 아직 연휴가 시작되지가 않았어요. 중국의 연휴가 시작되면은 2천만 명이 움직인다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인구수 절반 정도가 여행을 가거나 본국으로 다시 고향으로 가거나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항공, 여행, 면세점, 카지노, 호텔, 일단은 여행에 와서 묵으면서 돈을 쓰는 것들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관련된 내용들을 하도 많이 브리핑해 드렸기 때문에 그냥 좀 빠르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항공업계에서는 이미 중국에 대한 노선을 굉장히 많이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대장주 대한항공부터 뭐 진에어 이렇게 뭐 ACC 저가항공들까지 계속 운항 횟수를 늘리고 노선도 늘려갔다. 실제로 이번 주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여러분들 비행기가 다 만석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한국에 대한 관광에 대한 요구가 많이 늘어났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항공 같은 경우에는 좀 좋지가 않죠. 여러분들 근데 재밌는 게 항공주들 실적 뜯어보면은 작년이랑 올해 너무 잘 나왔거든요. 특히 일본 쪽 여행 굉장히 많이 가고, 우리나라가 한 해 여러분들 일본으로 여행만 1,000만 명이 갑니다. 예, 그리고 1년 통으로 졌을 때 2천만 명이 해외를 한 번씩 갔다 와요. 그 정도로 한국은 잘 사는 나라인가? <laughs> 아무튼 해외로 굉장히 여행을 많이 가기 때문에 항공주들, 여행주들이 많이 실적이 좋지만은, 자, 항공주들, 여행주들은 정말 아픈 역린이 있습니다. 뭡니까 여러분들? 코로나 때 2020년부터 2021년까지 정부한테 돈을 엄청나게 미리 대출을 해가지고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때 사실 뭐 셧다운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기업이 유지가 안 돼서 몇 2년 동안 나라 돈으로 사실은 빌려서 운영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갖고 있는 겁니다. 돈을 열심히 벌어서. 그래서 당장에 뭐 테마주는 오르겠지만은 항공주들은 좀 쉽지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가볍게 올라가는 게 그래서 여행주였죠. 예, 뭐 노랑풍선 보시면은 팡팡 올라가지 않습니까? 무비자 입국 관련된 이슈 나올 때마다. 그래서 노랑풍선이라던가 뭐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빨간 선 그어 놓은 게 약간 매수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예, 보시면은 이건 안 꺼놨네요. 한 6,000원 정도 오면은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노랑풍선은 참 좋은 여행도 7,000원 구간대까지 조정 나오면 한번 공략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전에 그리고 당장의 이후에는 중국 관광객들이 가장 돈을 어디서 많이 썼냐라고 했을 때는 면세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세점 관련해서 종목이 오를 수 있고, 우리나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외국인 환급 서비스에 대한 점유율이 1등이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60%가 넘어요. 60%가 넘고 가장 많은 금액을 환급을 합니다. 물론 뭐 최근에는 최근에 아니죠. 이틀 정도 좀 부진한데 일단 저는 충분히 컨센서스 기점으로 딱 적정 주가가 얘가 컨센서스가 6,000원에서 6,200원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맨날 6,500원 받고 떨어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바로 이제 돈을 쓰고 막 그런 게 아닙니다. 아직 여행이 시작되지 않았고, 영업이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네, 전년 동기 40%, 40%. 네, 영업이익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특히 올리브영에 여러분들 외국인 투자들이 정말 외국인 관광객들이 올리브영 좋아하는데 올리브영의 환급을 글로벌 텍스프리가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에 대한 좀 관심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떻게 된다? 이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모멘텀은 커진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토니모리도 작게 면세점 세한 텍스프리를 통해서 하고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카지노는 뭐 두 개죠. 롯데관광개발이냐 파라다이스냐 이 두 개인데, 롯데관광개발은 최근에 부채를 많이 갚긴 했어요. 회사채를 굉장히 많이 발행을 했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좀 많이 남아있는 회사채, 그리고 롯데라는 좀 단기적인 이 브랜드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고, 파라다이스가 좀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하고 있죠. 네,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인천공항 그 그랜드 하얏트 호텔을 또 인수를 하게 되면서 좀 시장을 확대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또 이제 코로나 이후에 좀 부진했던 이런 제품 제표도 둘 다 개선을 하고 있어요. 뭐 드라마틱한 개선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펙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라마틱한 개선 아니지만은 이 덩치 큰 기업들 두 개가 매출액이라든가 영업이익률이 막 10%, 15%씩 이렇게 나버리니까 시장에서 모멘텀이 되는 거고 주가가 좀 많이 올랐죠. 예, 많이 올랐지만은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추가적인 목표가 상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 지금 당장에 뭐 뉴스 나온다고 이 주식을 사면 안 된다 생각해요. 이 주식 언제 사야 됩니까? APEC 정상회담, 시진핑 오는 거 보고 그때 대응하셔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확인해 놓으세요. 어떤 종목을 살 건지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고, 실제로 시진핑이 만약에 온다 하면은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관계가 좀 개선되는 거고, 시진핑이 11년 만에 지금 또 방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좀 오게 된다면은 그때 한번 이 종목들을 다시 한번 더 보면서 공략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